네, 안녕하세요. 중수투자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요즘에 5G 섹터가 상당히 좋고 제가 가지고 있는 케이엠더블유도 이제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언제 이제 매도를 해야 될지에 대해 좀 고민을 해야 될 시점이 좀 찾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종목들에 대해서 좀 언제 팔지 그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좀 게시글에 좀 감정적인 글을 썼어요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좀 정치적인 얘기라든가 정치색을 띈 그런 얘기들은 이제 안 하고 싶었는데, 이제 뭐 이거 보시고 이제 불편하셨을 분도 계시고 주식만 하는 유튜버가 왜 계속 정치적인 얘기를 하느냐 그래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분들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하고요. 제가 원래 사실 이제 장중에는 거의 게시글이라든가 이런 걸 올리지 않잖아요. 근데 제가 좀 감정적이었다는 것을 제 스스로도 좀 인정은 하고요. 저도 되도록이면 정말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 싶진 않아요. 근데 개인적인 생각이 좀 상식 밖의 어떤 행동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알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. 오늘 코스닥이 1.5%나 올랐어요. 이게 지금 860대 지금 전고점을 좀 뛰어넘었습니다. 그냥 넘은 것도 아니고 완전 꽉 찬 양봉으로 1.5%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시장에 그 어떤 매수세가 굉장히 세다는 것을 좀 반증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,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전고점이 지금 높아졌어요. 전고점을 일단 높였고 그 다음에 전고점을 어디까지 만들지가 이제 두 번째 관건이고, 세 번째는 이제 전 저점이 한번 조정이 나올 텐데 그 저점이 지금 이제 800 초반의 저점보다 높게 만들어진다면은 계속된 상승 추세를 좀 이어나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오늘도 좋았습니다. 케이엠더블유 6% 거의 이것도 꽉 찬 양봉으로 올랐고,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올해 초 같은 경우는 2차전지 이런 섹터들이 좀 지수를 이끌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좀 5G 섹터를 좀 중심으로 주도주로 해가지고, 사실 뭐 5G 섹터가 그렇게 뭐 비중이 크진 않아가지고 이게 주도주가 될 만한 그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무튼 시장에서 좀 두드러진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기관의 매수세는 좀 계속 들어오고 있고, 오늘 매수세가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. 그래서 이제 어제도 그 레포트가 나왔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드리면은, 일단 케이프증권에서 나온 그런 레포트였고요. 최선호주로는 이노와이어리스 그리고 에이스테크, 오이솔루션을 이제 뽑았습니다. 이노와이어리스는 이제 그 small cell 쪽으로 해가지고 2021년도에 실적이 굉장히 좀 유망할 거라고 그렇게 보고 있는데, 사실 제가 2019년에도 이 small cell 관련해가지고 이게 언제 상용화가 될 것이냐, 왜냐면 5G small cell은 사실 아직까지는 상용화를 좀 시킨 그런 기업이 없었고, 이게 만약에 상용화 된다면은 굉장히 큰 시장의 파이를 좀 먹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언제 상용화 시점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는데, 그 상용화를 좀 보기 전에 기다리지 못하고 한 4만원대에서 전량 매도를 했었던 그런 기업이에요. 근데 아무튼 이게 지금 9만원 목표 주가가 나오고 실제로 어떤 small cell이 좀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좀 상용화가 될 가능성이 좀 두각이 되면서 이렇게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던 것 같고, 저는 이 그 레포트에서 가장 핵심적인 그런 부분은 5G 기업들의 어떤 매출의 피크치가 2021년에서 2022년까지 좀 성장성이 이어질 거라고 그렇게 판단을 한 것이 좀 핵심적인 내용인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이제 많은 기업들이 2021년 상반기에 주가가 좀 피크를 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고요. 이게 그 한 종목에 대해서 1년 넘게 오랫동안 보고 기업 분석을 좀 깊게 하다 보면 이게 주가가 지금 어떤 이벤트에서 움직이고 실적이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움직이는지 어떤 느낌이라는 게 좀 오거든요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케이엠더블유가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2019년 4분기가 적자였습니다. 마이너스였어요. 그래서 그때 주가가 물론 코로나 때문에 많이 떨어진 것도 있는데 그때 실적이 발표가 됐을 때 사실상 거의 4만 원대로 최저점을 기록을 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실적이 4분기가 저점이었고 1분기가 제 기억에는 한 90억 정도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했었던 것 같고요. 2분기가 한 220억 정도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그 실적의 추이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그 4분기가 최저점으로 그 기록을 했고 주가도 최저점이었죠. 그리고 1분기가 90억으로 조금 높아졌고 2분기도 220억으로 좀 높아졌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사실 3분기가 실적이 좀 분분한데 이게 한 300억 중반대를 그 바라보고 있는 그런 기업 증권회사도 있고 200억대를 바라보고 있는 증권회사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컨센이 지금 좀 다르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200 한 중후반대라고 이제 잡아보고, 근데 이제 공통된 점은 4분기 실적이 거의 한 400에서 한 500억 가까이 영업이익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이 실적과 주가와의 어떤 상관관계를 봤을 때 4분기 실적이 나오는 시점, 그러니까 지금 내년 한 3월 달 정도에 4분기의 실적이 대부분 윤곽이 드러날 텐데 종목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을 거의 1년, 2년을 끌어와서 주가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데 5G는 사실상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먼 미래의 실적을 끌어당길 것도 없고요. 그래서 한 1, 2개월 정도 선행을 한다고 봤을 때 2021년 1월 달에서 2월 달 사이가 주가에 좀 피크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. 물론 뭐 중간중간마다 변수가 있을 수도 있죠. 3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너무 안 나오게 되면은 잠깐 한 20% 정도의 출렁임은 충분히 나올 가능성도 있고, 근데 아무튼 제가 이제 올해 내내 말씀을 드렸고, 제가 이제 케이엠더블유 투자하는 투자 아이디어는 4분기 실적 피크 이거 하나만 바라보고 가고 있고, 지금 그 아이디어가 어느 정도는 좀 맞아떨어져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사실 이노와이어리스가 좀 아깝긴 한데 오늘 이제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12% 올랐어요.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좀 넘었고 계속 좀 당분간 상승 추세를 다시 좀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기업인데, 근데 아무튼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오해를 하지 마셔야 될 게, 뭐 주식 다른 유튜브들을 보면은 뭐 그 존리 대표님 대표적이죠. 그 매도하지 말고 평생 보유하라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이런 기업의 주식을 평생 보유하면 말 그대로 망합니다. 이런 기업들은 사이클 산업이고 시장이 좋을 때가 있고 안 좋을 때고 있고, 5G 시장이 좋을 때는 주가가 뭐 폭발적으로 4배, 5배 올랐다가 다시 어떤 성장기를 지나서 성숙기 그리고 쇠퇴기에 접어들게 되면은 주가는 거의 50% 이상 70%, 크게는 80%까지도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기업들, 특히 이제 한국 기업들이 그런 게 굉장히 많잖아요. 반도체 장비주들이라든가 OLED 장비주들, 이런 장비주들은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뭐 미국의 뭐 테슬라라든가 뭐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랑은 전혀 다른 결로 봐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 2019년에 실수를 한 것 중에 하나도 5G는 2020년, 2021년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도하지 말고 계속 가지고 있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은 그런 아이디어랑 생각들이 좀 틀렸죠. 이때도 저는 케이엠더블유 사실 2019년 7월달, 8월달에 매수를 했었고 이 굉장히 높았을 때도 매수를 했었는데 지금 이때 매수를 잘못해가지고 굉장히 그 오랜 기간을 좀 마음고생을 했었던 그런 기업입니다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지 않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상승을 했을 때 적절한 그런 어떤 고점 신호라든가 어느 정도의 목표가 이상이 되었을 때는 좀 매도를 하고 나가는 그런 용기도 필요하다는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제 5 매도 시점에 대해 좀 얘기를 해봤고요. 제가 좀 계속 정치적인 얘기를 해서 좀 불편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저도 사실 뭐 정치라는 게 뭐 답이 없는 거잖아요. 본인의 신념에 따라 다른 것이고 보이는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정치적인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